여행사를 통한 inbound는 증가하고 outbound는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0월 한국여행업협회 회원사 기준 전년 동월 대비 inbound는 15.5% 증가했고 outbound는 11.1%가량 하락했습니다. 영국관광청이 2020년 inbound 역대 최대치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2019년 외국인 관광객 16.2% 증가한 1,800만 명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 JTB 연구소가 2020년 여행시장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2020년 방일 관광객은 2019년 대비 7.9% 증가한 3,430만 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에어캐나다가 토파스와 공동으로 프로모션을 전개합니다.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 홍보 및 발권 이벤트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광주시 관광협회 이취임식이 개최됐습니다. 정기령 신임 회장은 지역관광 활성화에 최선을 다하자고 밝혔습니다. 크루즈 인터내셔널이 주요 선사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한국어판이고요. 여행객 편의 구성을 위해 2022년까지의 운항 일정을 담았습니다. 롯데 JTB가 비즈니스 클래스 상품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가격 합리성에 맞춘 편안한 상품으로 소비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트래블데일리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1월 15일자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앞서 간추린 뉴스 보내드린 것처럼 지난 2019년 10월 카타 회원사 기준 inbound는 30만 5,900여 명으로 전년 동월 대비 증가했고요. 전월 대비 또한 30%가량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여행사를 통한 inbound 숫자는 증가하고 outbound는 낮아졌습니다. 여행사를 통한 outbound가 하락한 거는 이해가 되는데 inbound가 굉장히 많은 두 자릿수 정도 이상 증가했다는 거, 원인을 한번 저희가 하루 종일 생각해보고 분석해보고 알아봤지만 뚜렷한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이유가 여행사를 통한 inbound 숫자가 증가한다? 예. inbound 여행사들이 열심히 뛰었던 것도 물론 있겠죠. 하지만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FIT가 대세 흐름인데 여행사를 통한 inbound가 증가했다라는 것, 뭐 인센티브 관련한 여행객들이 한꺼번에 많이 들어와서도 영향이 물론 있겠지만 정확한 원인 분석을 좀 앞으로 더 한번 해볼게요. 자, 상품별 외국인 유치 인원 살펴보면요. 패키지 상품은 24만여 명으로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에 인센티브 이 정도 순이었습니다.
자, 유치 지역별로는 일본이 한 72,900여 명 정도, 그 다음에 중국이 4만 한 9,800여 명 정도, 그리고 대만 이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이 여행사를 통한 일본 inbound 수요가 굉장히 많네요. 아무래도 일본 여행객들의 어떤 패턴을 반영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2019년 10월 outbound 한번 살펴볼게요. 카타 회원사 기준입니다. 141만 7,600여 명으로 전년 동월 대비 11% 정도 감소했고요. 하지만 전월 대비는 0.8% 정도 증가를 했네요. 상품별로 살펴보면 패키지 상품은 일반 패키지가 52만여 명, 그 다음에 인센티브 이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패키지 상품이 역시 가장 많았고요. 자, 10월 국제선 티켓 판매 실적 볼게요. 136만 1,945명, 전년 동월 대비 11% 감소, 전월 대비 약간 증가했습니다. 자, 목적지별로는 여행사들이 목적지별로 항공권을 어디를 제일 많이 팔았냐 볼게요. 중국입니다. 역시 중국, 그 다음에 베트남, 그리고 유럽, 그리고 일본, 태국, 미주, 필리핀, 대만, 대양주 이런 순서네요. 역시 일본이 떨어졌고 중국, 베트남이 강세를 여전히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한국 관광공사에서 주기적으로 외신을 그리고 글로벌 관광시장 동향을 발표를 하고 있는데 오늘 저희가 발표한 것 중에 몇 가지를 좀 간추려 봤습니다. 먼저 일본 소식입니다. 일본의 JTB 연구소가 있죠. 여기서 내년도 예측을 좀 했습니다. 올해 예측을 했습니다. 뭐 올해 도쿄올림픽도 있고 해서 좀 흥미로운 소식들인데요. 자, 한국을 찾은, 아니 일본을 찾은 한국 여행객은 한 15% 회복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내다보고 있네요. 자, 먼저 일본 거는 다시 한번 저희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먼저 영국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국 관광청이 2020년에 영국 inbound 관광객에서 최고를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관광객 영국 와서 여행 와서 돈 쓰는 관광객들의 지출은 한화로 한 40조 원, 그 다음에 inbound 수요는 한 3,970만 명 정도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고요. 기존의 최대치는 뭐 2017년에 한 3,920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자, 영국 관광청은 최근에 이제 Find Your Great Britain, 또 I Travel For, 예, 뭐 이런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사람과 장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더 오래 머물고 지금 당장 여행 예약이 가능하도록 장려하는 메시지를 보내는 캠페인을 전 세계적으로 홍보하고 있죠. 한국에도 영국관광청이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은 다 아실 겁니다. 지금 장소는 저기 덕수궁 옆에 주한 영국 대사관 안에 있고요. 거기 이제 근무자도 한 명이 배정이 돼서 여행사 대상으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뉴스 베트남 소식도 볼게요. 베트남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베트남을 방문한 2019년 외국인 관광객은 우리나라도 엄청 갔죠. 예, 전년 대비해서 16% 증가한 1,800만 명, inbound 1,800만 명. 자, 이 중에서 아시아 관광객이 1,340만 명으로 전년 대비 무려 19% 증가를 해서 가장 크게 기여를 했다고 합니다. 이 중에는 한국이 있겠죠. 자, 국가별 볼게요. 한국이 가장 요즘에 많이 가고 있는 베트남. 그래도 어디가 제일 많이 가나? 물론 당연히 중국이 한 580만 명, 그리고 이어서 한국이 430만 명, 일본이 95만 명, 대만이 92만 명, 이렇게 중국, 한국, 일본, 대만 순서입니다. 베트남 여행 가는 거. 근데 자, 볼게요. 자, 중국은 우리나라에 비해서 인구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580만 명. 한국은 중국에 비해서 인구수가 굉장히 적은데 430만 명. 예, 역시 한국 사람들의 여행 열정은 대단합니다. 자, 태국은 그러니까 성장률로 따지면 태국이 1위래요. 45% 증가했다고 하고요. 총 따지면 한 50만 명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럽 관광객은 전년 대비 6% 정도 증가한 210만 명 정도로 추정이 된다. 유럽 다 합쳐도 우리나라 반도 못 왔다, 베트남에서는. 예. 베트남 정부는 비자 면제 정책 등을 통해서 2020년에, 그러니까 올해죠, inbound 2,500만 명, 예, 유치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2천만 명 정도, 예, 기대하고 있는데, 자, GDP의 10%에 해당하는 350억 달러, 한화로 따지면 40조 정도 되는데, 이 정도의 관광 매출, 관광 수익이겠죠. 예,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베트남이 뭐 관광 분야로 굉장히 성장 속도가, 예, 빠른 것 같습니다. 앞서 잠깐 말씀드린 JTB 발표한 2020년 여행시장 전망, 올해 일본은 2019년 대비해서 7.9% 증가한 inbound 3,430만 명 정도 기대한답니다. 해외여행객 수는, 그러니까 일본인의 해외여행객 수, 일본 입장에서 보면 outbound가 되겠죠. 한 4% 증가한 2,080만 명 정도 예상합니다. 일본 인구 1억, 우리나라 5천만 명, 우리나라 outbound 2,800만 명, 일본 outbound 2,080만 명, 우리나라보다 한 800만 명 정도 적게 가죠. 예, 우리나라는 역시 일본보다는 뭐 여행을 좀 많이 열정적으로 가는 그런 성향인 것 같습니다. 일본인의 해외여행 2020년 하네다 공항 국제선 발착 증가 및 엔고 경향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다고 합니다. 일본은 대신 국내 여행을 많이 가죠. 그래서 국내 관광은 경제 환경 불안에도 불구하고 일하는 방식 개선 등 고용 노동 환경 개선, 그리고 휴가 사용 등으로 인해서 국내 여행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자, 방일 외래객, 자, 그러니까 일본을 찾는 외래객, 도쿄올림픽으로 증가가 예상되지만 개최 기간이 짧아 폭발적으로 증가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예측을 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자, 일본을 찾는 한국인 과연 어느 정도 예상하나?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올해 일본 입장에서는 일본을 찾는 한국 관광객은 2019년에 비해서 15% 회복할 것 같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가정, 예, 바램 또는 예측이겠죠. 원인은 올림픽 파급 효과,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여러 다양한 효과들을 고려해서 그렇게 보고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 말씀드린 대로 한 3,430만 명 inbound 추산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글로벌 뉴스가 조금, 그러니까 주요국들 영국, 베트남, 일본의 올해 2020년 inbound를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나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우리나라는 올해 한 1,800만 명이 조금 안 됐죠. 1,750만 명이었던가요? 저번에 보니까. 근데 올해는 한 조금 무리한 숫자긴 한데 한 2천만 명, 1,800, 2천만? 예, 이 정도까지 잘만 하면, 예, 요즘에 흐름을 타면 2천만 명 정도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두 가지 심층 분석 기사 한번 살펴봤고요. 1월 15일자 수요일자였죠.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